우리가 지난 날에는 돌봄을 주제로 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돌봄을 주제로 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을 때 그 돌봄의 대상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돌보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을, 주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것을 함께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그 돌봄의 범위를 조금 더 확대해 보려고 합니다. 그 우리가 돌보아야 될 그 돌봄의 범위를 좀 더 넓혀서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주변의 세계로 넓힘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이 세상 가운데 주시는 그러한 사명들의 범위를 좀 더 넓은 눈으로 그렇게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오늘은 현충일이고 그리고 어제는 무슨 날이었습니까? 예, 환경의 날이었습니다. 환경의 날. 예, 그래서 정말로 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창조한 세상을 저희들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리고 이 창조한 세계를 잘 다스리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그러한 사명 가운데 이 사명을 가리켜서 문화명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문화명령이 무엇인지 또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살피면서 그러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러한 사명들을 다시 한번 함께 되돌아보면서 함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보시기에 어땠다라고요? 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기 이전에 바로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시고 그 모습을 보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 좋았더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좋았더라. 이것은 바로 이 모든 것들을 보고 그 아름다움을 보인 거예요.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하나님이 참 좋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것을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아름다움을 어디에서부터 배우게 될까요? 인간이 아름다움을 느끼는, 그래서 어떠한 사물을 보면서 아, 참으로 아름답다라고 느끼게 되어지는 그 아름다움을 배우는 그런 근원적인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신 그 세상, 그 창조의 세계를 보면서 인간은 근원적으로 아름다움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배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로 깨끗하고 그 파란 하늘을 보면서 여러분 무엇을 느끼세요? 그 하늘과 파란 하늘과 또한 그 파란 바다 사이에 무엇이 지나갈까요? 하얀 구름이, 깨끗한 그 하얀 구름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면 우리의 마음이 확 열리는 것 같고, 그리고 뭔가 그 어두웠던 그런 모든 것들이 싹 사라지면서 아, 아름답다라는 그러한 탄성이 저절로 나오지 않나요? 여러분, 들에 핀 그러한 꽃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여기에도 꽃이 있습니다. 이 꽃들 정말로 깨끗하고 그 선명한 그러한 각양각색의 그 선명한 색깔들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세요? 아름다움을 느끼잖아요. 그 다양한 색상뿐만이 아닙니다. 이 꽃을 이루기 위해서 그곳을 받치고 있는 그러한 그 나뭇잎, 꽃잎, 그 잎, 그 푸르른 그러한 녹색의 잎, 정말로 반짝반짝이는 그러한 잎을 볼 때마다 어떨까요? 정말로 참 깨끗하다, 아름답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느끼게 되어지는 거예요. 밤하늘의 별을 한번 보세요. 밤하늘의 별이 그 캄캄한 밤에 정말로 반짝반짝 반짝이면서 정말로 내 눈앞에 선명하게 떠올라 있으면서 그 밤하늘의 그 어두운 밤하늘을 비치고 있을 때 그것을 보면 자연스럽게 탄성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제가 이러한 것들을 직접 경험한 거예요. 그냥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우연히 밤에 나와서 이렇게 해변을 길을 걷다가 하늘을 보니까는 너무나도 그 깨끗한 하늘에 너무나도 선명하게 반짝이는 그 별들을 보면서 아, 아름답다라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어요. 옆에서 누가 저건 아름다운 거야 라고 그렇게 강요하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그냥 인간의 본성 속에서 나오는 탄성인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배우는 거예요? 아름다움을 보게 하는 거예요. 아름다움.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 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하게 하자라고요? 다스리게 하자. 이게 바로 26절부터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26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모든 것을 어떻게 하자라고요? 다스리게 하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무엇 하신 거예요? 바로 사람을 창조하신 거예요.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세상을 다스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28절에 다 아담과 하와까지 사람까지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8절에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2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남자와 여자, 곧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주시며요? 복을 주시며, 복을 주시며 하시는 말씀이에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무엇하라고요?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뭐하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에게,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사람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이것을 다스리라. 다스리라라는 말은 원어로 라다라는 말이에요. 라다. 뭔가를 폭력적으로 막 휘두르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것은 잘 관리하라는 말씀이에요. 관리하라. Rule over. 그 위에서 뭔가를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서 잘 다스리면서 잘 관리해 나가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 아름다움을 보면서 그 밑에서 이것을 우상숭배하듯이 이것을 섬기라는 뜻이 아니라 그 위에서 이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잘 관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창세기 1장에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이 아담과 하와에게 적용되어지는지 한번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말씀이 우리가 한 장만 넘어가면 바로 2장 15절에서 말씀하세요. 2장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담을 어떻게 하셨어요? 이끌어서 에덴 동산에 두셨다라고 하고 있어요. 에덴 동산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고 지키게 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아담을 창조하신 다음에 그 아담을 에덴 동산으로 이끌어서 아담으로 하여금 뭐 어떻게 하라고 했다고요? 경작하게 하셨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동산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지금 이 본문에서는 경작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성경이 바로 개정되기 이전의 단어는 무슨 단어냐면 다스리라라는 그러한 단어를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원어상에서는 이 단어가 다릅니다. 그러나 그 의미적으로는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스리도록, 창조의 세계를 다스리도록 인간을 창조하셨기에 창조한 다음에 아담을 에덴 동산에 부르셔서 이곳에서 일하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일하라 하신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라 그 1장에서 말씀하셨던 그것을 다스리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다스리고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지키게 하라. 지키다라는 것은 그 이미지를 보면 마치 울타리를 두르는 거예요. 울타리를. 왜 울타리를 두르겠습니까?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돌보기 위해서 그 울타리를 두르는 거잖아요. 그러기에 그 지키라는 단어의 그 의미는 돌보라는 의미예요. 돌보라는 거예요. 테이크 케어의 의미입니다. Take care. Take care 한다라는 것은 지금 부모가 어때요? 아이를 잘 돌보아 주는 거. 이게 바로 지켜주고 돌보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주간에 말씀 나눴던 그 돌봄이에요. 뭔가 여력이 있는 사람이 그 필요한 사람들을 잘 보살펴주는 것. 이게 바로 돌봄이고 2장 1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게 이 말씀 안에서 바로 인간은 무엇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피조물의 세계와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진화를 거듭한다 하더라도 원숭이가, 유인원이 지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라고 돌보라고 주신 그 하나님의 문화 명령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몇억 년이 지나면 유인원이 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이 사실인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수억 년, 수십 년, 수백 년이 지난다 하더라도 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이 법칙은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사람과 이 피조세계에서 다른 동물들과 구별되어지는 모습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것은 어디냐면 피아노를 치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저는 참 그것을 다시 한번 항상 깨달게 돼요. 그 피아노를 칠 때, 그 피아니스트가 피아노를 칠 때 어떻게 치나요? 예. 그 힘든 곡을 악보도 보지 않고 다 쳐요. 예. 그런데 그 피아노를 치는 것 자체, 그 치는 것 자체도 놀라운 일인데, 그러한 곡을 만들고, 그러한 곡을 만들고 수없이 연습하면서 정말로 온몸을 다해서 그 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 완전히 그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사람을 창조할 때와 창조 이전의 모습의 그 창조 세계가 확연하게 구별되어져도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능력이고 그 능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창조 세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던 세계를 다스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그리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로 하여금 다스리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명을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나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면 참으로 부끄럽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염되어지고 파괴되어지고 이제는 인간의 생명마저도 위협하는 그러한 이 우리 주변의 환경과 자연의 세계를 보면 우리가 그동안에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신 그러한 사명들에 대해서 잃어버리고 그리고 그것을 망각하고 살아왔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반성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의 환경의 모습을 생각하는 시가 한 편 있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이제는 이 땅은 썩어만 가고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내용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봄이 되어도 꽃이 붉지를 않고 비를 맞고도 풀이 싱싱하지 않다. 햇빛에 빛나던 바위는 누런 때로 덮이고 우리들 어린 꿈으로 아롱졌던 길은 힘겹게 고개에 걸쳐져 있다. 썩은 실개천에서 그래도 아이들은 등 굽은 고기를 건져 올리고 늙은이들은 소주집에 모여 기침과 함께 농약으로 얼룩진 상추에 병든 고기를 싸고 있다. 한낮인데도 사방은 저녁 어스름처럼 어둡고 골목에는 고추잠자리 한 마리가 없다. 바람에도 화약 냄새가 난다. 종소리에도 가스 냄새가 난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습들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길을 걸으면서도 어떻습니까? 마음이 편하지 않고 불편해요. 식당에 가서 밥을 주문하고 이렇게 음식을 먹을 때에도 왠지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저는 먹을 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머니가 차려준 밥상 외에는 믿을 만한 이 식사가 하나도 없다라는 그 말이 계속 요즘 식당에서 먹을 때마다 그 말이 자꾸 생각이 나는 것은 바로 우리의 환경의 모습이 그만큼 오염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의 환경들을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바다의 생물들, 사람의 몸은 70%가 무엇으로 이루어졌습니까? 물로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우리가 버리는 그러한 수많은 생활 폐수, 그리고 공장에서 나오는 그러한 공업용 폐수, 그리고 또한 농경지에서 나오는 참으로 이 농약과 같은 그 독극물에 오염된 그 물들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끊임없이 시내를 통하고 강을 통해서 바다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우리의 주변에서는 그 방사능으로 오염된 그 물을 어디에다 버리겠다라고요? 태평양에게 직접 그 바다에 버리겠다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러한 정신 나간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것은 제2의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것과 같은 그러한 심각한 인류의 피해를 입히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만약에 그 일이 일어난다라면 제가 제 아내에게도 이야기했어요. 나는 태평양에서 나오는 해산물은 이제는 먹지 않을 거라.
정말로 심각한 그러한 피해를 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한눈을 감고 마치 아무런 이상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그러한 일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대기의 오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그 숨쉬는 공기가 얼마나 오염되었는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다 마스크를 쓰고 있잖아요. 세계 사람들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코로나19가 시작되기 이전부터도 마스크를 쓰고 있었어요. 그것도 어떠한 마스크를 쓰고 있었습니까? KF94를 쓰고 다녔어요. 마스크가 품귀 현상이 일어날 때에도 이전에 저희 시골 교회에서는 그걸 염려하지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그 마스크를 미세먼지 때문에 미리 구입해서 전도용으로 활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가 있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는 코로나19 이전에도 어때요? 그 중국의 황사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그 미세먼지로 인하여서 우리는 마스크를 계속해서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그냥 호흡기의 문제가 아니라 그 미세먼지들이 우리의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이제는 모세 혈관까지도 이렇게 우리의 몸에 쌓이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몸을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러한 먼지들, 오염된 공기들은 또한 무엇과 함께 땅에 내리고 있어요? 비가 내릴 때 이 토양을 오염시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차만 그렇게 오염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토양들을 오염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멀리 있는 이야기만 아니에요. 우리 교회 옥상에 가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옥상에 올라가 보면 그 옥상에 우레탄이 깔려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곳곳에 시커멓게 시커멓게 그 흙먼지들이 쌓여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을 볼 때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냐면 그냥 단순히 공기 중에 있는 그런 모래들이 모여 있어서 이렇게 그냥 토양을 이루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차원이 아니에요. 그 부분을 이렇게 벗겨봤더니 그 우레탄으로 되어져 있는 그 코팅이 있잖아요. 그 코팅이 색깔이 하얗게 바랬고 그리고 또한 삭아서 거기가 파지는 거예요. 순수한 먼지고 토양이라면 그게 우레탄이 삭을 정도가 되지 않겠죠. 그런데 삭는다라는 것은 그것은 뭘까요? 단순히 흙먼지가 아니라 고도의 그러한 짙은 농도의 산성화된 그런 물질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산성화되었기에 그 우레탄의 고무를 녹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건물 건물에 다 쌓이고 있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숨 쉴 때 우리의 몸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쓰레기는 어떨까요? 쓰레기. 이제는 더 이상 쌓아둘 곳이 없어서 서로 각 지자체가 지자체별로 우리가 더 이상 그것을 수용할 수 없다라고 서로 전쟁을 벌이고, 그리고 나라와 나라는 또한 나라끼리도 쓰레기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인류는 18세기 산업화 이후에 계속적으로 사람들은 탐욕적으로 무엇만 추구했어요? 편리한 것만 그렇게 정말로 탐욕적으로 그렇게 추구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그 반작용이 지금 바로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그러한 환경의 오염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이제는 단순히 환경의 나의 주변의 문제를 넘어서 내 앞에 나의 문제로, 우리 집 안의 문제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 코로나19를 맞이하면서 사람들은 계속해서 편리함을 쫓다 보니까 어떻게 되어지고 있어요? 쓰레기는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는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쓰레기들 가운데 우리의 그 편리함의 상징이었던 그 플라스틱, 플라스틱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 그것이 어떻게 해요? 분해되어지지 않고 강으로 바다로 흘러가서 물고기들의 몸속에 침투되어지고, 그리고 그 침투되어진 그 플라스틱은 어떻습니까? 물고기를 통하여서 다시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주변에 있는 물과 그리고 공기와 그리고 우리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그러한 환경의 모습들이에요. 이러한 삶 속에서 편리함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에게 절제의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절제. 사람들이 계속 편리함만을 추구해서 마치 브레이크 없는 그러한 자동차처럼 계속해서 편리함만을 향해서 나아가다가 결국에는 다가오는 것이 뭐예요? 지금과 같은 우리 스스로 인간을 파괴하는 그러한 현실에 직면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의 9가지 열매 가운데 마지막이 뭡니까? 절제하라는 거예요. 사람은 끊임없이 절제하지 못하고 자기의 그 욕망과 욕구를 추구하다 보면 절제되지 못한 욕망은 어떻게 된다라고 했어요? 결국에는 그 인간을 파멸로, 생명으로 허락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무엇으로요? 반대로 우리의 생명을 해치는 것들로 사람에게 다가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사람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뭐라고 말씀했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또 다른 사명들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교회는 이제는 이 환경과 사회 이러한 문제를 사회의 문제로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의 문제로, 교회의 문제로 새롭게 인식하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과제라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또한 이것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또한 우리의 교회도 지금까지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서로 돕는 그러한 사역의 범위들, 외부적인 사역의 범위들이 어때요? 복음 중심에, 그리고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중심에, 그렇게 이웃 사람의 중심에 우리의 섬김의 사역들을 실행해 왔습니다. 사실은 올해 초부터 우리가 여유가 형편이 되어진다라면 우리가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의 도움을 함께하기를 원했는데 올해는 그것을 실천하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올해는 비록 함께하지 못했지만은 그러나 우리의 방향성에 있어서, 우리의 바라보는 이 교회의 사명의 방향성에 있어서 훨씬 더 이 사역의 범위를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복음의 사명과 문화의 사명도 함께 기억하면서 우리의 사역의 범위를 넓혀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성도들도 이렇게 우리의 환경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사회적 운동으로서 우리가 쓰레기를 분리수거하고 그리고 어떠한 것들을 아끼고 그러한 것들 하는 것을 그냥 사회적 운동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고 그 창조한 세상을 아름답게 지키라는 그러한 명령 안에서 그 말씀 안에서 순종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문화 사명을 지키는 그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그 의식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주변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환경을 보호하는 일들을 실천하면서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실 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 가운데 그의 자녀들이 아름답게 건강하게 행복한 삶을 누리는 것을 보시고 더욱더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삶 가운데 어떻습니까? 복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 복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참으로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하나님이여, 또한 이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에게 또한 다스리라고 하나님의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욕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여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돌보지 못한 부분들 하나님 이제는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이 참으로 하나님의 더욱더 아름답게 주의 자녀들을 통하여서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아름답게 관리되어지고 하나님의 아름답게 하나님의 돌봄을 입는 아름다운 세상으로 하나님이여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과 함께 하나님이여 이 땅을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키고 아름답게 보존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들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이 일들 가운데 또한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아름답게 동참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